하루에 10,000원꼴의 연료비가 들어가는 거죠. 그리고 기름값 대비 계산하시면은 70% 정도의 절감 효과가 나옵니다.
자, 이거 쓰고 계신데, 자, 만족도가 너무 좋다고 말씀하셔갖고 어떻게 그렇게 좋습니까?
예, 너무 좋습니다. 따뜻하고 그다음에 관리하기가 편하고 온도 제어하기가 너무 쉽습니다.
네.
재가동 계속 6도, 마이너스 6도인 그 온도에서 계속 또 바람이 불어주고 70도에서 멈추고,
재가동하는 거죠. 아, 네. 이 화구에 이제 나무 불을 떼는 거죠.
네, 물이 데워져서 방으로 순환되는 겁니다.
불을 떼면, 아, 네. 그게 보일러 시스템이죠.
예, 그렇죠. 그게 화목 보일러의 장점이에요.
온돌 보일러 시스템. 네, 지금 앞에 보이는 이 제품이 난방비를 기름, 가스 대비 70% 확 줄이는 전자동 연소 제어 시스템이 달려있는 화목 보일러입니다. 나무를 넣고 떼는 보일러죠. 자, 연료비를 70%나 절감할 수 있다. 자, 이사님, 설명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이게 어떻게 가능하죠?
일반적으로 우리가 1톤 나무 기준했을 때 15만 원 정도 돼요.
네. 네.
저희가 나무를 갖다가 한 번에 넣었을 때 80kg 정도의 나무가 들어갑니다.
네. 네.
그러면 80kg를 갖다가 1톤으로 나누게 되면 대략 13일 정도를 갖다 쓸 수가 있는 거죠.
네.
하루에 10,000원꼴의 연료비가 들어가는 거죠. 그리고 기름값 대비 계산하시면은 70% 정도의 절감 효과가 나옵니다.
자, 근데 만약에 시골 같은 경우도 나무를 이제 뭐 이렇게 폐목재가 있는 경우도 있고, 그렇게 되면 연료비가 제로가 되는 거예요.
그렇죠. 그렇죠. 네.
<laughs> 자, 화목보일러. 사실 낯선 분들 있을 것 같아요.
그렇죠.
자, 주로 어떤 분들이 좀 구매합니까? 이거 도시에 설치할 수는 없잖아요.
도시에서는 설치가 불가하고요.
네.
뭐 설치는 가능해도 되겠지만은 저희가 이제 말씀드리는 거는 이제 그 민원 같은 것들이 있기 때문에 가능하면은 이제 전원주택이라든가 시골 쪽에서 시골 생활 하시는 분들께서 많이 쓰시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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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분들이 가장 힘들어하는 게 뭐냐면은 연료비예요.
그렇죠. 네.
그것 때문에 저희 화목보일러가 나가고 있는 거고요.
자, 특징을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 사이즈가 꽤 큽니다, 이게.
네.
이게 지금 보통 보일러의 한 두세 배 되는 것 같은데, 우리가 보통 가스 보일러, 뭐 기름 보일러 보면 기름 보일러는 이제 기름통이 있으니까 통은 크지만 보일러 자체는 작잖아요.
많이 크죠? 무겁고. 네.
그리고 가스 보일러 같은 경우는 이제 자체가 좀 작고, 얘는 사이즈가 이미 커요.
예. 예, 그 왜 그러냐면은 저희 보일러 같은 경우에는 이 보일러 내부에 저탕수가 들어가 있어요.
네. 네.
저탕수라는 게 뭐냐면은 방을 난방시킬 수 있는 그 난방수.
아,
걔 물이 전체가 300리터가 들어가 있어요. 이 안에.
300리터면 한 드럼 반이잖아요.
그렇죠.
이 통이 들어가 있다는 거예요, 물통이.
예, 예, 그 물이 데워져서 방으로 순환되는 겁니다.
아, 네. 그게 보일러 시스템이죠.
예, 그렇죠. 그게 화목 보일러의 장점이에요.
온돌 보일러 시스템. 자, 쉽게 말해서 이 화구죠. 한번 열어보시죠.
네, 열어볼게요.
이게 엄청 큰데, 이 화구에 이제 나무 불을 떼는 거죠.
네.
불을 떼면 이 열기가 올라가서,
이게 저희가 그 2x2 패스라는 방식의 특허를, 예, 저희가 특허를 가지고 있는 건데 2x2 패스 방식이라 그래갖고 안에서 저타르 방식, 고효율 저타르의 그런 그 특허를 가지고 있는데 안에서 두번 태우고 타르를 적게 나오게 로서 해갖고 그 적게 나오는 타르마저 다시 재연료로 사용할 수 있게끔.
네, 2x2. 네. 네네. 네. 네. 네.
예, 타르 자체가 사실 연료거든요.
그 완전 연소에 가깝게 된다는 건가요?
그렇죠. 바로 다 완전 연소가 된다는 얘기죠.
타르라고 하면 이제 많은 분들이 이해하시는 담배에 나오는 그 타르 같은 거잖아요.
뭐 그렇게 보시면 되는데, 네, 나무를 태우다 보면은 나무 진액이라는 게 나오고 목초액이라는 게 나와요.
불을 뗄 때 나오는 그런. 네. 네. 네.
그게 이제 물이었다가 걔가 굳으면은 타르가 되는 거거든요. 근데 걔 타르가 사실은 굳어버리면은 하나의 연소 재료가 돼요.
네. 아, 그거 자체로도 다시 또 재연소한다는 거죠.
연소 재료. 그래서 재연소가 가능하기 때문에 연료비를 아낄 수가 있고 나무를 한 번만 넣으면 된다는 거죠.
아, 두번 태운다는 거죠. 아, 네. 열 효율도 높아지고 두번 태운다는 뜻.
그렇죠. 예.
화구가 꽤 큽니다.
네.
그렇게 해서 물을 데워주면 이 물이 돌아서 이제 방을 데펴주는 건데, 네.
네. 그거를 제가 잠깐 설명을 드려야 돼요.
일단 이사님 하나 여쭤볼게요.
네.
요 정도 사이즈면 자, 몇 평까지 난방이 가능합니까?
네. 45평까지는 저희가 지금 보고 있어요.
아, 45평.
예, 저희가 일반적으로 35평형에서 45평형까지로 저희가 지금 권장을 해드리고 있는데, 물론 보일러로 놓는다는 얘기는 방을 따뜻하게 하고 싶어서 놓는 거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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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니까 저희가 권장을 해드리지만은 어떤 분들은 또 춥다고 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아, 그거는 이제 개인차가 좀 있지만 45평까지는 충분히 커버 가능하다.
예, 개인차가 있습니다. 예, 가능합니다. 예.
그러면 이제 물을 데워주는데 온도 조절을 해야 될 거 아니에요.
네. 그렇죠.
이제 단순하게 불만 떼면 온도가 무한정 올라갈 텐데 그렇게 해서 방이 너무 뜨거워지면 안 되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저희가 전 세계 최초로 전자동 연소 제어 시스템이라는 특허를 가지고 있습니다.
네. 화목 보일러에 적용되는 연소 제어 시스템이에요?
맞습니다. 맞습니다. 한 번만 나무를 넣어놓으면은 사람이 다시 관여를 안 해도 다 연소가 되고, 또 나무를 한 번 넣었을 때 걔가 24시간 연소가 되기 때문에 하루에 한 번만 나무 누우면은 그 다음에는 제가 움직일 일이 없다는 거죠.
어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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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있습니까? 컨트롤이?
제가 잠깐 보여드릴게요.
아, 이게 지금 화목 보일러라서 다 수동으로만 하는 줄 알았더니 전자로 제어가 되나 봐요.
예.
아,
여기 보시면은 이게 저희 메인 컨트롤이에요.
네.
여기 보시면은 저희가 여기 선택을 한번 눌러보시면은요, 70으로 나와요.
네. 네.
이 얘기는 뭐냐면은 70도까지 물을 데우고 있다는 얘기예요. 다시 말씀드리면은 송풍기가 바람을 불어갖고 연소를 시키겠다는 얘기거든요.
네. 네.
잠깐 다시 볼게요. 현재 25도인데 이 온도 올림으로 올려볼게요. 얘가 연소에 불이 들어오는 걸 보시면 돼요.
네. 네.
45도 정도에서 연소가 불 들어올 거예요. 들어와 있네, 이미.
어.
타고 있으니까, 지금 송풍기가 불고 있으니까 불고 있는 거고요.
네.
70도가 되면은 얘가 멈춰요.
어.
자동으로.
네.
그 나무가 이제 바람이 안 부니까 나무가 덜 타겠죠. 그리고
온수의 온도가 70도라는 거죠?
난방수.
난방수의 온도가.
난방수의 온도가 70도고, 온수라는 얘기는 뭐냐면은 난방수 안에 온수관이 따로 있어갖고 계속 물을 데워주는 거예요.
아. 네네. 음.
그러니까 우리가 온수를 많이 쓰잖아요.
네.
하루 뭐 세 식구, 네 식구 계속 물을 쓸 수 있다는 얘기예요, 온수는.
그렇죠.
계속 물을 데워주니까.
네.
다시 내리면은 64도, 마이너스.
아.
여기서 다시 불 거예요. 다시
이게 부는 게 이제 불을 또 재가동하는 거죠.
재가동 계속 6도, 마이너스 6도인 그 온도에서 계속 또 바람이 불어주고 70도에서 멈추고.
아, 네.
그럼
요게 지금 이제 불을 뗀 상황인 거죠.
그렇죠.
뗀 상황에서 조절할 수 있다는 거죠.
예. 그렇죠.
그 온도 조절이 자동으로 되면서 껐다 켜졌다 할 수 있다는 거죠.
그렇죠. 그렇죠. 그리고 난방은 이제 방에서 온도 조절기를 갖고 방에서 하면 되는 거고.
아, 네. 그러니까 소위 이제 보일러를 통해서 방도 데펴주지만 샤워할 때 온수 쓸 수 있는 거잖아요.
네. 당연히 그렇죠.
그 온수 당연히 여기 들어있는 거니까.
이 안에 난방수 안에 온수 스테인레스관이 따로 들어가 있어요.
네. 아.
15m짜리가 계속 물을 데워주는 거예요.
그럼 일반 우리가 생각했던 가스 보일러와 동일하지만 연료가 화목인 거네요.
그렇죠.
온도 제어 시스템 다 들어가고.
예.
다만 사이즈가 좀 큰 거.
그런 저탄소가 들어가 있으니까.
그것 때문, 그거 빼고는 다 동일한 거네요.
예. 예, 동일합니다.
자, 근데 연료비가 70%가 절감이 되는데, 물론 이제 개인차가 있을 수 있어요.
네.
이거는 뭐 나무를 사서 쓰는 분도 있을 거고, 아니면 있는 나무 쓰시는 분도 있을 거고, 아니면 너무 많이 떼갖고 뭐 기름 대비 뭐 한 30%밖에 안 되는 분도 있을 거고, 예를 들어서.
그렇죠. 당연하죠.
하지만 평균적으로 70% 가스랑 기름 대비 70% 절감이 된다는 건데, 이 보일러 가격은 얼마입니까?
네. 그렇죠. 우리가 판매가는 423만 5천 원입니다.
423만 5천 원.
예.
자, 그러면 일반 우리가 보일러, 지금 기름 보일러, 가스 보일러, 그 가격 대비 가격은 좀, 그렇죠?
네. 많이 비싸죠. 대신 연료비를 절감하게 되면은 1년 정도 태우시면은 아마 보일러 가격 나올 거예요.
네. 자, 그러면 내구성이 중요해요.
내구성 같은 경우에는 네.
자, 제가 가스 보일러나 기름 보일러 같은 경우는 내구성이 오래 가거든요.
그렇죠.
근데 얘는 불을 떼면 연기 나오고 부식되고 뭐 목초액 같은 거 떨어지고 막 연통에 막 까먹어 끼고 막 그럴 것 같은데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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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희 거 이번에 새로 나온 거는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스테인레스로 지금 만들어져 있어요.
네. 네.
다시 말씀드리면은 이거 잠깐 보여드리면은 이게 철보일러랑 비교해 드릴게요.
아, 요게 스테인레스라는 거죠?
예, 예.
네.
볼게요.
동일사의 다른 제품입니다. 구형.
동일 사양인데 철로 만들어진 거예요.
네. 아, 요게 철이에요?
예, 얘는 철인데 여기 보시면은 목초액 받는 바지가 따로 있어요.
아, 화구가. 아, 예.
목초액이 여기서 많이 나오는 거거든요.
네.
연통하고 보일러하고 맞물리는 그 연통 접속부 이쪽에서 목초액이 많이 발생하는데 그 목초액이 떨어질 때 철판에 영향을 주기 때문에 목초액을 받아서 옆으로 흘러내리게, 이렇게 흘러내리게끔 만들어 놓은 거예요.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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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여기에 지금, 아, 요게 목초액 나오는 구멍이구나. 네, 요게 있는데, 네.
그렇죠, 그렇죠. 그런데 얘는 없다는 얘기죠.
얘는 원래 제품인데, 이제 철으로 된 제품.
철은 철이기 때문에 그러니까 얘를 철을 보호하려고 있는데, 예, 얘는 이제 그 자체가 아예 없죠.
네. 네, 요게 신제품인 거죠. 네, 얘는 왜 없는 거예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은 물의 영향을 받지 않기 때문에 녹이 안 슬어요.
스테인리스이기 때문에.
그다음에 그렇죠. 목초액도 덜 생기게 되고 생긴 목초액마저 굳어지면은 타르가 돼갖고 재연소가 가능합니다.
아, 네. 아까 말한 그 타르.
맞습니다. 그래서 그냥 밀어놓으면 되는 거예요.
야, 그래서 두 번 타게 되는구나.
예, 그래서 물받이가 따로 없어요.
아. 자, 그러면 내구성이 올라가겠네요.
그렇죠. 당연하죠.
자, 그럼 철로 된 화구로 된 이 제품은 내구연한이 얼마 정도 됩니까?
네.
사용할 수 있는 게.
뭐 일반적으로는 7년에서 저희는 8년 보고 있는데요.
네.
사람마다 틀립니다.
어떤 분은 20년 쓰시는 분도 계세요. 저희 망합니다.
<laughs> 개인차가 있는 거죠.
<laughs> 예, 스테인리스는 우선 녹하고 관련이 없기 때문에 2배 정도 보시면 돼요.
2배 정도 가능하다.
예.
아, 그 화구도 지금 스테인리스예요?
그렇죠.
아, 이 안쪽에, 아, 그러네. 저 비교해 볼게요. 여기는 지금 보시면 스테인리스가 들어가 있고, 저기는 그러면, 여긴 철입니까?
네. 네. 철이고요.
아, 이건 네모나네요, 또?
그렇죠.
얘는 네모난 화구고, 얘는 동그란 스테인리스네요.
그 차이는 뭐냐면은 스테인리스 같은 경우에는 열 전도율이 높은 대신 열에 약합니다.
어떤 차이가 있을까요? 네. 네.
열 전도율이 높다는 거는 열하고 굉장히 밀접하다는 얘기겠죠.
아, 네.
그러면 장력이 없게 되면은 얘가 나중에 깨질 수가 있어요.
네.
말 그대로 얘가 찌그러질 수가 있다는 얘기죠, 일반적으로.
그렇죠. 네.
그래서 이 동그랗게 만들었을 때 장력을 갖다가 얻을 수 있기 때문에 원형으로 만드는 거고요.
네.
또 하나의 이 원형의 장점은 뭐냐면은 그 나무를 태우게 되면 안에 난방수가 데워지는데 거기서 나오는 불순물들이 이제 누적이 될 거예요.
네.
바닥으로. 그게 순환이 더 많이 돼요. 네, 누적물이 더 적어진다는 얘기죠.
아,
그런 차이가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저희가 이렇게 해서 좀 영상으로나마 이해를 좀 해봤는데 사실은 좀 실물을 좀 봐야 될 것 같아요.
네. 그렇죠.
이게 지금 실제로 설치돼서 불을 뗐을 때 어떤 모양으로 되고 또 물은 어떻게 데워지고 뜨끈뜨끈하게 잘 나오는지 방은 잘 데워지는지 이걸 좀 실제로 봐야 되거든요.
네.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저희가 이렇게만 공장에서 보여드리고 지금 설치된, 지금 최근에 설치된 가정집이 있습니다.
네.
거기 한번 가볼 텐데 가서 이사님 좀 더 자세하게 설명 한번 해주시죠.
알겠습니다.
한번 현장으로 한번 가볼게요.
알겠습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네, 이사님, 저희가 지금 파주에 지금 실제로 설치하신 분 댁에 지금 왔습니다.
네.
비가 오는 날씨인데, 안녕하세요. 설치하신 분.
네, 안녕하세요.
네. 네. 자, 이거 쓰고 계신데, 자, 만족도가 너무 좋다고 말씀하셔갖고 어떻게 그렇게 좋습니까?
예, 너무 좋습니다. 일단 따뜻하고, 그 다음에 관리하기가 편하고, 온도 제어하기가 너무 쉽습니다.
네.
그러니까 일반 나무 보일러든 다른 데 보면 방이 뜨거워서 더워서 문 다 열어놓고 산다 그런 소리를 많이 들었는데, 이거는 기름 보일러하고 나무 넣어주는 것만 틀린 거지 너무 제어하는 방식이 좋습니다.
네. 자, 설명을 좀 들어보겠습니다, 이사님.
네.
자, 저희가 공장에서 봤을 때 또 실제로 보니까 느낌이 다르긴 한데, 자, 열어보시죠.
네. 네.
지금 보시면 장작이, 이야, 이렇게 화살 타고 있는데, 자, 원리를 다시 한 번만 좀 설명해 주세요. 실제 타고 있으니까.
네. 저희가 갖고 있는 특허 중에 가장 중요한 게 전자동 연소 제어 시스템이라는 특허를 갖고 있어요.
네. 네.
즉 다시 말씀드리면은 적정 온도까지 우리가 설정을 해놓으면은 그때까지 바람을 불어서 나무를 태우고 적정 온도가 되면은
네. 네.
송풍기가 꺼지고 그 온도가 70도예요.
네. 아,
선택을 누르면은 그 온도가 설정에 불이 들어오면서 보입니다.
네.
70도.
아, 설정돼 있네요.
예, 그 다음에 이제 얘를 다시 한번 누르면은 온도에 불이 들어오면서 현재 물의 온도, 얘가 이제 70도가 되면은 요 연소에 불이 꺼지면서 요 후황이 꺼질 거예요.
네. 현재 온도. 아, 바람 불어넣은 중에 꺼지는 거네요.
그렇죠.
네.
왜냐면 70도 이상 올라가면 안 되니까. 우리가 설정을 70도까지 했으니까.
그렇죠.
한 가지 더.
그럼, 네.
여기서 이제 우리가 선택을 70도로 해놨는데 어떤 분들은 추울 수도 있잖아요.
네.
얘 설정을 갖다가 60에서 85도까지 변동 가능합니다. 예, 추우신 분은 85까지 만드셔도 되고 이렇게 올리시면 돼요.
아, 네. 네.
85까지 올라가면은 더 안 올라갑니다.
아, 최대 맥시멈이군요.
예, 최대. 내리면 60도까지. 예, 60도까지 떨어지죠.
떨어졌습니다. 아, 멈췄네, 후광이.
예. 그 다음에 다시 선택 누르시면은 우리가 이제 지금 설정을 만드는 거잖아요, 지금.
네. 네.
현재 온도고요.
네.
설정은요.
70도까지. 네.
예, 다시 이제 연소에 불 들어오면서 이제 불이 붙는 거죠.
아, 이렇게 이해하면 되겠네요.
예. 예, 예.
아, 그래, 저번에 공장에서 이제 저희가 봤던 것처럼 이 안에 지금 물이 차 있는 거죠.
네. 난방수.
그렇죠. 난방수.
네.
직접 설치하셨다고요, 이거를?
네.
어떻게 쉽게 일반인이 할 수 없지 않나요?
아, <laughs> 제가 지금 보일러, 기름 보일러 쪽에 그 설치하는 기술자예요.
어땠습니까? 아, 그러세요?
예, 그래서 여러 모델을 보고 나무꾼을 선택을 하게 됐죠.
네. 자, 기름 보일러 기술자인데 왜 화목 보일러를 찾으셨어요?
네. 아, 예, 그냥 너무 연료비가 많이 나와서 제 평수가 크다가 보니까 그래서 이제 바꿨어요.
아, 네.
그래서 바꾼 거예요.
여기에 지금 이제 9억인데 몇 평짜리 집인가요?
네.
이 비가 와서 이렇게만 찍을 수밖에 없는데.
실평수 45평 정도 나옵니다.
여기 보시면 여기가 입구 쪽이고 벽돌집을 지으셨는데 여기서 이제 벽돌집에다가 2층도 있고 전체가 40평 정도 돼요. 난방해야 되는 공간이 45평인데 요거로 지금 커버하고 있는 거죠.
예, 난방 평수가 45평 나옵니다. 예. 그렇죠.
충분합니까?
예, 충분합니다.
자, 가장 시청자분들이 이제 궁금할 것 같아요.
네.
연료비 때문에 말씀하셨는데 기름 보일러랑 비교했을 때 요거 떼시면서 얼마 정도 절감됩니까?
기름 보일러의 반값이라고 보시면 되지 않을까요?
반값이요?
예.
이제 태우신 지 열흘밖에 안 되셨어요.
네.
근데 이제 아직까지는 뭐 그 감이 안 오실 거고요.
네.
일반적으로 보면 계산하면 해보면은 그때 말씀드렸다시피 이제 1톤 기준 통나무가 한 18만 원에서 20만 원 가까이 돼요.
네. 네.
이 나무가 들어가는 게 하루에 들어가는 양이 82kg가 들어갑니다. 여기 나눠보면은 13일에서 14일을 태울 수가 있어요.
네.
18만 원 갖고 14일에서 15일. 그럼 하루에 10,000원.
그러니까 거의 반값이에요.
네.
그러니까. 예.
아, 여기 지금 나무를 갖다 오셨는데, 그 나무 어떻게 구해오신 거예요, 이거는?
아, 이 나무는 지금 여기서 지금 벌목했던 거예요.
네.
아, 예, 앞에 있던 나무를 여름에 이제 거기 가지치기 해서 모아놨던 거고, 아직은 이제 한 번도 안 샀어요.
아, 벌목한 거를. 네.
이제 사야 돼요.
네.
이제 사야 되는데, 하여튼 그 보일러 자체가 너무 잘 만드는 게 뭐냐면,
아, 네.
물탱크가, 보조 탱크가, 팽창 탱크가 내장되어 있다는 거예요.
아, 그거를, 예.
예, 그 일반, 그러니까는 그 동파 방지가 없다는 얘기가 되는 거죠. 그러니까는 얼 수 있는 일이 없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동파 방지 자동 된다는 얘기죠.
자동도 있대요, 이 안에 있는데, 그거보다도 우선 물탱크가 바깥에 노출, 팽창 탱크라 그래요.
네. 네.
그 탱크가 노출돼 있으면 이게 그냥 얼거든요.
네.
거기는 온수가 안 올라가니까.
그렇죠, 그렇죠.
근데 그게 내장되어 있으니까 너무 좋은 거예요.
이게 지금 야외 노출돼 있잖아요. 바깥에 이렇게.
예, 노출돼 있죠.
겨울에도 노출돼 있을 텐데.
그렇죠. 노출돼 있을 거예요.
그래도 얼 염려가 없다는 거죠.
그렇죠. 걱정을 안 하는 거죠.
겨울 동파 방지 다 된다.
예, 예, 예.
자, 그리고 물탱크 충분히 들어가기 때문에 이 물로 샤워하고 다 씻고 바닥 난방 돌리고.
예, 온수 썼는데 너무 잘 나와요. 뜨거운 물이. 너무 뜨거운 물이 잘 나와요.
이 위에 이제 요거는 어떤 역할이죠? 이 부분 여기 설명해 주시죠.
요거는 이제 보시면은 지금 나무가 타고 있는데 연기가 하나도 앞으로 안 나오죠?
네. 와.
그죠?
네.
70도 올라가서 꺼졌다.
다 위 연통으로 좀 빨려 들어가고 있는 중에, 예.
빨려 들어가네요.
근데 만약에 얘를 계속 열어놓으면은 앞으로 나오겠죠.
네. 네.
그걸 막아주는 그 기능이라고 보시면 되고, 요걸 갖다가 연도, 그러니까 연기가 지나가는 길이라고 해갖고 연도라고 해요.
네. 자, 지금 이용하고 계신 사장님 입장에서는 이 제품의 가장 큰 장점은 일단 뭘까요?
네.
가장 큰 장점. 소비자분들이 봤을 때 이게 설치해야 되는 이유가 있을 거 아니에요?
가장, 그 연료비가 덜 들어간다는 거죠.
연료비.
예. 두 번째는 가볍다.
네. 가볍다?
예.
어떤 게 가벼워?
스테인리스이기 때문에 무지 많이 가벼워요.
아, 근데 사실 이제 기름 보일러, 가스 보일러 작잖아요. 물론 통이 따로 있겠지만 이건 크잖아요.
예, 작죠. 예. 근데 그거를 따지신다 그러면은 <laughs> 춥게 살아야죠.
<laughs> 이 정도 사이즈의 40평 충분히, 네, 커버된다.
<laughs> 그 정도. 예. 예, 이게 지금 요렇게 작은 그 덩치 가지고 이 45평을 그 액수에 돌릴 수 있다?
네. 네.
이런 만한 게 없는 거죠. 심야전기 온수 보일러도 뭐 많이 제대로 떼려면 60만 원 이상 나와요, 전기세가.
그렇죠, 그렇죠.
예, 그런데 이거는 그렇게 안 들어가면서 단지 이제 하나 귀찮다는 거는 이제 아침 저녁으로 한 번씩 넣어줘야 된다는 거, 나무를. 예, 그거 외에는 뭐 너무 좋은 거예요.
아, 그렇죠.
근데 온수를 마음 놓고 써도 연료비 걱정을 안 하니까 편안한 거예요. 우리 집 사람이 어제 굉장히 샤워하면서 뜨거운 물로 샤워했다고 좋아하고 <laughs> 오늘 아침에 온수로다가 설거지했다고 좋아하더라고요.
자, 보시면 여기에 이제 보일러 배관인 거죠, 일종의.
네, 예, 예, 예.
여기서 모터가 있고, 뜨거운 물을 순환해서 방으로 돌리고, 또 일부는 이제 온수로 빠져나가서 뜨거운 물로 쓰고, 탱크는 들어가 있고, 어떻게,
네, 순환 모터 있고요. 네, 다음으로 돌리고요. 예. 뒤에 있습니다. 예, 그거는 뒤쪽에 있어요. 예. 예, 뭐, 탱크는 여기 안에 들어있어요. 팽창 탱크는.
물탱크 일체형이네요.
네, 그렇죠.
물탱크 일체형 화목보일러.
예, 예, 예. 예.
다시 한번 보실래요?
네.
이쪽은 난방수를 갖다가 출수하고, 보일러에 있는 물을 아래쪽으로 방 쪽으로 출수하고, 방에 있는 물을 다시 위쪽으로 환수하는 기능이고요.
네. 네. 네.
온수관은 저쪽 뒤쪽에 다 따로 있어요.
아, 저건가요? 혹시 저쪽?
아니,
아, 여기가, 아, 여기 온수관이군요.
급수 온수.
예, 그게 온수관. 요거 급수관, 저쪽에 온수관.
아, 급수. 여기 두 개가.
예, 예.
뜨거워요.
어우, 어우, 뜨겁네. <laughs> 야, 이렇게.
<laughs> 그리고 이제 이 보일러의 더 큰 장점 하나는 이 팽창 탱크 내장형이라는 거.
네. 그렇죠. 아까 동파 방지.
예, 예. 이게 내장형이라는 게 이게 획기적인 거예요, 이게요. 기름 보일러도 내장형 일체형이라는 게 있어요.
아, 거기에.
근데 이제 그 기름 보일러는 순환모터까지 내장되어 있지만 요거는 고기 하나 이제 틀린 거죠.
네. 아,
그러나 이게 내장되어 있는 바람에 배관하는 것도 용이하고, 뭐 그냥 가서 나무꾼 보일러에 가서 물어보시면 직접 시공할 수도 있어요.
어,
예, 그 정도로 간단하게 시공할 수 있을 정도로다가 이게 내장되어 있으므로 그래요.
어, 네. 참, 내구성 얼마나 보세요, 사장님. 잘만 쓰면.
이게 스테인레스이기 때문에 무조건 10년 이상은 보장할 수 있겠죠?
아,
예, 저는 그렇게 보고 있어요. 10년 이상은
나무꾼 보일러에서 뭐 바꾸고 그러신 거 아니죠?
그런 건 없는데 내가 저 유튜브 촬영한 것도 봤었고, 그 다음에 여러 가지를 많이 구분하고 봤어요.
네. 네.
그리고 제가 기름 보일러를 처음에 보일러 시공할 때 보일러를 바로 내가 어느 보일러를 선택하지는 않아요.
네.
지금 어느 보일러라고 얘기는 못 드리겠는데 여러 가지 회사가 있는데 그 중에서 한 회사를 내가 선택을 했어요.
네. 아,
왜냐하면 다 조건에 맞기 때문에, 내가 원하는 조건에 맞기 때문에.
어,
그래서 지금도 기름 보일러를 원하신다고 그런 분들한테는 condensing의 스테인레스 보일러를 권장을 해드려요.
음,
왜냐하면 연료비가 줄어드니까.
어,
가스 보일러는 condensing 보일러를 하십시오.
네.
초창기 비용은 크지만 높지만 이거 1, 2년이면은 그가 빠지고 보일러 값 돈 버는 거니까, 가스 값으로 돈 버니까 그렇게 하시는 게 좋다.
네.
지금도 마찬가지예요. 이 나무 보일러도 역시 마찬가지로 이것도 연료비가 덜 들어가기 때문에 그만큼 돈을 버시는 거죠.
어,
처음에 초창기 비용은 비싸다 하지만 수명이 길고 그 다음에 나무가 덜 들어가고 그럼 돈 버는 보일러죠.
아, 그렇죠. 네.
뜨뜻하게 살고.
아, 알겠습니다.
예.
겨울철에 뭐 이만한 게 없겠네요.
아, 그렇죠.
네.
한번 또 오세요. 겨울에 좀 추울 때. <laughs> 아, 아니요, 그거는 안 돼요.
불멍도 하고, 불멍도 하고 뭐.
불멍은 안 돼요. <laughs> 이거 열어놓으면 그냥 막 타기 때문에, 예, 제 자동 제어가 안 되죠.
네. 아, 그렇죠. 아, 닫아놓고 쓰는 보일러입니다.
예. 닫아놓고 써야 되죠. 예.
네. 그래서 연료 절감과 난방, 온수까지.
네, 스테인레스 좋은 거는 뭐.
가격대가 이제 말씀하신 것처럼 이제 가격대가 좀 나오죠. 자, 가격이 423만 5천 원 이렇게 돼 있습니다.
네. 423만 5천 원입니다.
그래서 423만 5천 원으로 S400 모델을 구매하시면 설치를 보시면 전문가분들은 직접 하셔도 되고,
아니, 비전문가라도 조금이라도 손재주가 있으신 분은 하실 수 있습니다.
아, 할 수 있습니까?
예, 기름 보일러에다가 연결해서 쓰시면 되니까.
아, 기존 배관에 연결만 하면 되니까요.
예, 그렇죠.
그렇죠. 네.
한번 보여드릴까요?
한번 좀 볼까요?
네.
네. 아, 기존에 보일러가 있었네요.
기름 보일러.
아, 기름 보일러가 있었네요, 여기.
이게 기존의 기름 보일러, condensing 보일러예요.
아, 네.
그랬는데 거기서 이제 이렇게 밸브를 설치해서 기름 보일러를 잠그고, 그리고 여기다 연결을 해서 나무 보일러를 연결을 한 거죠.
아, 아, 차단시키고 기존 거를.
예. 예, 예, 예.
아, 얘를 버리는 게 아니니까.
그렇죠. 이거는 이제, 이거는 이제 만약에 어디 여행을 오래 간다.
얘 나중에도 쓰면 쓸 수 있는 거니까요. 아,
그랬을 경우에는 기름 보일러를 작동시켜 놓고 가면은, 그래, 겸용이 되는 거죠.
아, 겸용 보일러구나. 그렇죠.
저쪽은 잠그고 기름 보일러를 떼면은 되니까.
아, 그러네.
버리는 건 아니에요.
자, 그렇다면 이제 지금처럼 이렇게 농촌이나 교외 지역 시골에 주택 가지고 계신 분들, 나무를 떼도 큰 문제가 안 되시는 분들, 그런 분들은 기존의 나무 보일러, 기름 보일러, 가스 보일러도 되나요?
<laughs> 네. 예, 예. 예. 그렇죠. 아니요, 가스보일러 있으면 가스보일러 떼셔야죠.
그렇죠. 그게 낫죠. 근데 기름, 그렇죠.
예. LPG가 아니라면. 예.
LPG가 아니라면, 도시가스가 안 들어오고 LPG가 아니라면
예. 네, 그렇죠.
기름 보일러 쓰고 있더라도 두 개를 겸용으로 가능하다.
그래서 쓰실 수가 있죠.
연료비 절약을 위해서. 네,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평소에 나무로 쓰다가 나중에 외출하거나 오래 여행 갈 때는 겨울에 기름 보일러 좀 틀어놓고 가면 겸용이 되기 때문에 이게 가장 또 핵심인 것 같네요.
네, 예. 예. 그렇죠. 기름 보일러로. 예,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예, 예.
야, 알겠습니다.
<laughs>
네, 이사님 만족도가 상당히 좋으신 것 같네요.
예, 그렇습니다.
섭외하신 분은 아닌 거죠? 실제 구매하신 분이죠?
예, 맞습니다.
네.
제가 섭외할 일은 없고요.
<laughs> 네, 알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설치된 모습까지 보여드렸습니다. 그래서 모양은 다소 투박하지만 기능적인 측면에서는 아주 만족도가 우수하고 일단 연료비를 거의 50에서 70%까지 절감할 수 있다.
70% 정도 절감한다고 보시면 돼요.
네, 겨울철에.
예, 예.
자, 올겨울도 유난히 또 추울 것 같습니다. 여름도 또 유난히 더웠고. 그래서 준비해 놓으시면, 네, 에너지 절감, 비용 절감하는 거, 네, 효과적으로 할 수 있다는 생각이 듭니다. 마지막으로 한 말씀 해주세요. 사시는 분들에게.
저희 NMG에서는 앞으로도 계속 새로운 시스템과 그다음에 고객들의 그 만족도를 위해서 더욱더 노력할 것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나무꾼 화목보일러. 네, 잘 봤습니다. 전화번호 위에 있습니다. 잘 봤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laughs>